어, 이거 무거운 텐데. 안 무거워? 여, 여, 여기다 놔둬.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옆에, 옆에. 어, 어, 거기다, 어, 거기다 놔줘요. 어, 고마워. 아니, 옆에다 놔줘야지. 네, 거기다 놔주세요. 네. 누구야? 펭귄. 펭귄이 낚시하네. 그치, 낚시하지, 펭귄이? 응.
아야다.
물고기, 물고기 잡았다, 그치?
뿌뜨뜨.
어, 낚시, 이렇게 했지, 낚시. 두두두두두.
뿌뜨 뿌뜨.
물었어? 물고기가 물었어?
뿌뜨.
음. 하민이 잘 잤어?
배다다.
잘 잤어?
다다.
하민아, 집에서 뛰지 말고 천천히 걸어 다녀. 뛰다가 넘어지니까, 아야 하니까.
이거.
음, 뛰다가 넘어지니까 조심해야 돼. 음, 하나, 하나씩 뭐예요?
야, 야지, 야.
응? 응? 뭐 됐나?